<laughs> 화평, 화평이 이제 주제니까 화평하게 찍는 거지.
어, 좋았어.
이렇게.
편안하게. 편안하게.
자, 하자.
Five, seven.
Six. Yo. <laughs> 안녕하세요. 오늘 우리 약간 화평한 컨셉이라서 이렇게 약간 이게 Show me the 화평 모, 모, 모드다.
내가 볼 때는 캐시아가 화평과 평화의 정확한 단어의 <laughs> 차이를 모르는 것 같긴 한데, 어, 조금 다르긴 한데, 근데, 아, 아니다.
아, 그 뭐 다른 말이나. 어, 앞뒤 순서 바뀐 거 아이가?
좀 다르다. 근데,
아살라 말레꿈 말레꿈 아살라 똑같지?
음, 아니야.
아, 음 아니야.
음, 아니야.
캐시 음 아니야.
음, 아니야. 자, 오늘의 주제는 이제 나는 이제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하고 믿어서, 근데 이제 내 가족이, 어, 기독교가 아닌 거지.
음, 음,
하나님 모르는 거지.
음, 음,
그랬을 때 어, 질문이 화평을 유지해야 되냐, 아니면 복음을 전해야 되냐, 이겁니다.
음. 맞습니다. 아, 너무 현실적인 우리 주변에 진짜 우리 집도 겪었던 그런 화두입니다. 어찌 생각하십니까?
우선 그 복음이라는 것이 근본적으로 기쁜 소식인데 그걸 전할 때 화평이 깨지는 상황에서 전하는 거는 조금 피해야 되지 않나.
음, 음,
음. 기본적으로 굉장히 기분 좋고 화평한 상황에서 뭔가 복음을 전하는 것이 좀 더 효율적인 방법이 아닌가.
음.
라는 지혜의 묘미가 좀 필요하다.
지혜의 묘미.
음.
어, 영화 제목 같다. 지혜의 묘미.
어, 인기 없는 프랑스 영화 같은.
묘, 묘미랑 미모도 똑같은 거 아니야?
아니, 완전 다릅니다.
아니, 다릅니다.
음, 네네네.
맞아. 그, 그 내가 방금 무슨 말 생각했었는데.
음.
맞아요. 아, 그 옛날에 왜 우리 어렸을 때 그런 얘기 많이 들었잖아. 왜 며느리나 큰엄마들이 이렇게 교회 가서 복음 듣고 우상 숭배하면 안 된다 배가 그 교회에서 제사 지내면 안 됩니다 이래가지고 다 들어없는 그런 그런 사회 현상이 있었다고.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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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명절 때. 어. 그래, 그래. 근데 만약에 이제 그렇게 들이, 엎어, 엎어버리면 너무 강, 강하게 내 거를 그 강요하게 되는 거니까 아무리 근본적으로 기쁜 소식이라도 그게 상대방한테 그 사람인데, 사람과 사람 <laughs> 관계인데, 그렇게 엎어버리면은 그 복음이 들어갈 가능성은 진짜 없지.
맞아. 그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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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음,
그 그런 제사 이런 것도 case by case겠지만 일반적으로 만 일반적으로 봤을 때 이때까지 해오던 그 가족 전체의 패턴이 있는데 그거 가, 갑자기 막 들어엎으면 좋은 소식보다는 폭력적인 소식에 잘못 한 뜸을 뜰 수 있으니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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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렇지. 그래서 복음을 전할 때는 최대한 기분 좋은 상태에서 제일 좋아하시는 음식 같은 걸 대접하고 뭔가 정말 그 마음에 일말이라도 나에 대한 불만이 없는 상태를 만든 다음에 내가 정말 어, 내 가족을 사랑한다.
응, 응,
내가 정말 얘가 정말 나를 너무 사랑해서 이 얘기를 하는구나.
맞아. 맞아. 맞아, 맞아.
라는 진심이 전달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상황에서 네.
예,
이제 복음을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서 어, 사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아들을 보내주셨고 그래서 내, 내 죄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고 그거 덕분에 내가 하나님한테 다시 다가갈 수가 있고 내가 천국 이 땅에서 살면서도 천국을 느낄 수 있고 죽어서도 천국을 갈 수 있고 이런 복음.
예, 예. 음, 맞아요. 맞아요. 그 진짜 말, 나 너무 동감해요.
음,
우리 집 전체에서도 우리 아빠 처음 기독교인 됐을 때 우리가 되게 싫어했거든요.
음,
근데 아빠가 처음에 진짜 전도하려고 들이댔다고.
음, 어, 음,
이래서 네가 죄인이고 이래서 못해. 근데 그게 너무 싫었어. 근데 아빠가 어느 순간 그 깨닫고 육 년 칠 년을 기다리셨고 아빠가 변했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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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다른 사람으로. 그것 때문에 나도 어 나도 예수님 믿고 싶다 생각했지.
음,
막 이렇게 막 계속 아니 뭐 필요하지 그것도 그치 상황마다.
음, 음,
근데 이제 전반적으로 화평을 지키면서 어떻게 결론을 낼 수 있습니까 그러면?
음, 음. 그 정말 내가 이 상대방을 사랑한다라는 걸 상대가 느낄 수 있는 상태에 그때 복음을 전하는 어 물론 뭐 기도, 기도, 기도도 하고요.
음, 음, 그죠. 다 기본적으로
음. 연락 주시면 저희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.
연락 주면은 내가 우리가 같이
예. 함께
오늘 누구한테 물어보지?
안 물어봅시다.
물어보지 말까?
여보 지금 점심에 탕수육이랑 짜장면 먹거든요.
어, 어 깐풍기도 온다면서요.
깐풍기랑.
내, 내 깐풍기 한 번도 태어나서 안 먹어봤다.
네네. 맞나? 그 닭이다 닭.
오늘 한번 아 맞나?
음.
오늘 깐풍기 안 먹어볼까? 자, 오, 육, 칠, 팔.
예. 안녕히 가이소.
바이.
질문 좀 주세요.
좀 주이소.
네네.
음, 따 우리가 할게.
<laughs>
<laughs>